요즘 유튜브 보면은 쿠팡 욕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. 그래서 유튜브에서 쿠팡 문제점이라고 치면 쿠팡이 쓰레기인 세 가지 이유, 그 다음에 쿠팡 아이템 위너 문제점, 아우 정말 오래 살 것 같아요. 욕 많이 먹으면 오래 산다는데, 또 쿠팡이 판매자들 상품이 아니고 자기 상품을 먼저 올려 검색되게 한다는 거죠. 그래서 판매자의 성공이 쿠팡의 성공이라고 개소리 하지 말라고 아주 거칠게까지 이야기를 합니다. 쿠팡 물건 중에 90%가 자기 물건이라는 보고가 있었어요. 그러니까 쿠팡이 남 좋은 일 할 리가 있겠습니까? 뭐 쿠팡만 그런 게 아니잖아요. 아마존은 좋은 플랫폼 사업자일까요? 타오바오 티몰은 어떨까요? 배달의 민족은요? 요기요는 다 판매자를 위해 자기가 희생하는 기업일까요? 물론 상생하면 좋겠지만 기업은 생리적으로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. 제가 목이 타더라 얘기하는 거는 제발 입점하지 말고 자기 점을 열라는 거예요. 셋방살이 더부살이 다 서럽고 눈물 날 뿐입니다. 또 판매자들더러 쿠팡이 들어라고 통사정한 것도 아니고 설사 통사정 했다고 해도 들어가기로 결정한 건 판매자 자신이거든요. 이게 쿠팡에서 나오자니 나올 수도 없고 그냥 울며 겨자 먹는 처지를 스스로 만든 겁니다. 스스로 늪에 들어간 거고요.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아마존 같은 데 입점해서 안 된다는 것은 이미 충분히 말씀드렸어요. 아마존의 입점에서 성공할 수 없는 이유. DB를 주지 않아요. 사람들은 아마존에서 샀다고 기억할 뿐이지 어디서 어떤 셀러한테 샀는지도 기억하지 못합니다. 브랜딩도 안 되고요. 아마존 입점 업체만 170만 개입니다. 쿠팡인들 뭐 다를 게 뭐가 있겠습니까? 이런 거를 좀 보면 정말 쿠팡이든 아마존이든 남의 집 들어가서 살 생각하지 않게 되거든요. 그리고 내 점을 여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. 돈도 덜 들어요. 스타일난다가 자기 점이 있었기 때문에 프랑스 로레알 그룹이 7천억 원에 팔 수 있었던 거지 않습니까?
잘 보시기 바랍니다. 내 밥은 내 손으로 끓여 먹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쿠팡이든 아마존이든 티몰이든 징동이든 라자다든 들어가면 다 새빵살입니다. 이렇게 자기 점을 열고 운영하면서 쿠팡을 조금 쓸 수 있는 거지 전적으로 남한테 자기 목숨을 내걸어 놓은 운명이기도 합니다. 지금이라도 빨리 자기 점을 여는 정책으로 전환하기를 바라고요. 특히 해외 직판할 때는 자기 점 여는 거를 반드시 기본으로 해야 됩니다. 물론 티쿤도 명품 같은 건 바이마에서 팔기도 해요. 근데 바이마나 이런 오픈마켓에서 팔 수 있는 거는 특별한 상품뿐입니다. 여기 해외 직판 깊이 알기 보면은 이미 직판에서 돈 번 사람들 무지 많거든요. 전부 다 자기 점을 갖고 팔았기 때문에 되는 겁니다. 이걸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